너무 맛있어! 어! 사랑을 주지 않을까. 옷차림이 이게 무슨 일이야. 가을이야. 안녕 여러분, 선민입니다. 스타벅스에 가서 작업을 하려고요. 근데 오늘 월요일이라 그런 건지 어쩐 건지 좀 기운이 굉장히 안 나고 자신감이 굉장히 많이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laughs> 이럴 때일수록 허리 힘을 빡 주고 활짝 웃는 최화정님의 기법을 써서 오늘 하루를 한번 보내보려고 합니다. <laughs> 이런 날은 이렇게 항상 더 못생겨 보여서 짜증이 나. 음, 뭐랄까 되는 게 없는 느낌이랄까? 직원분이 이 디저트 시식해보라고 나눠주고 계셨어요. 근데 갑자기 요 상자를 저한테 주시는 거예요. 엥? 뭐지? 그거 봤더니 제 구독자신 거예요. 그래서 편지를 써서 저한테 주신 거예요. 근데 이때 울컥했던 게 사실 주말 동안에 되게 감정적으로 힘들었거든요. 막 엄마 생각도 나고 그래가지고 새벽까지 울다 잠들어서 아침에 와 진짜 기운 안 난다 하면서 어거지로 몸을 끌고 스타벅스에 온 건데 너무 정말 세상이 <laughs> 저한테 주는 선물처럼 갑자기 정말 구독자분이 뿅 하고 나타나서 너무 저에게 필요한 말을 해주는 편지를 써서 선물해 주신 거예요. 진짜 저한테 되게 필요한 말이었거든요. 그래서 막 힘내라고 나타난 요정같이 느껴졌어요. 정말 너무 좋았어요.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오늘 영화 관람 즐겁게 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우와!
네. 자, 중앙에
냉동인간이다.
입니다.
음... <laughs> 나 너무 지금 촌스러운가?
이럴 기회가 없. 뻥이야.
이런 허접스러운 거에 내가 속아 넘어가다니.
안녕하세요, 김희애입니다.
와, 여러분. 와, 나는 그렇게까지 무슨 부산국제영화제인 줄 알았어요. 그 정도의 라인업인 연예인이 오는지는 몰랐어요. 영화도 재밌었어요. 좀 생각할 거리가 많은 영화, 엔딩이 엄청 충격적이었거든요. 근데 딱 보고 나오면은 나라면 어떻게 할까? 그, 그게 폭력을 저지르는 가해자를 자식으로 둔 부모들의 이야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자식들이 잘못을 저질렀을 때 내가 그걸 정말 내 자식을 법의 심판을 받게 할 수 있겠느냐, 아니면 그 증거를 인멸을 하겠느냐, 약간 그런 딜레마에 관한 영화인 거지. 근데 저는 또 N이어서 그런 건지 그 보자마자 바로 상상을 하게 되더라고요. 나라면 어땠을까? 그래서 사주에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제가 양손에 자식을 붙잡고 있는 사주다. <laughs> 그래서 그런 나라면, 응? 애인도 없지만, 물론 지금은 벌을 받게 할 것 같거든요. 왜냐면 벌을 안 받을 때 내 자식이 어떤 괴물이 될지가 좀 너무 무서울 것 같아. 내 자식이어도. 요거 아주 괜찮습니다. 보나쥬르. 저번에 말했던 진저 패드 있죠? <laughs> 요거 아주 건조해가지고 불긋불긋하게 일어날 때 진정이 잘 되더라고요. 갑자기 유튜버. 내 자식이어도 무서울 것 같지 않아요? 벌을 받게 하고 그 대신 나는 너를 끝까지 지키고 사랑한다는 거를 계속 이렇게 그 면회를 가면서 <laughs> 사랑을 주지 않을까. <laughs> 교화가 되게끔 최대한 한번 생각해봐요. 여러분은 어떨지. 우리 여튼 재밌었어. 그리고 그 영화가 엄청 몰입감이 있었던 게 음악을 잘 써요. 이게 아무리 멋있게 장면을 찍어도 음악이 짜치면 되게 퀄리티가 낮아 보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유튜브 영상도 그렇긴 해요. 유튜브 영상도 별거 아닌 배경에 같은 여행 영상인데도 배경음악을 진짜 기깔나게 찰떡인 거를 탁 까는 순간 되게 영상 퀄이 올라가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영화 할 때 출연진한테 단가 살짝 낮춰달라. 그래서 내가 더 좋은 음악 감독을 쓸 수 있게 이렇게 딜을 하, 하기도 한다고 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음악 감독을 잘하는 사람을 섭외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지. 음악이 진짜 중요해요. 왜 되게 거슬리는 드라마 보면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잖아요. 배경음악이 너무 거슬려. 내가 몰입하는데 방해가 돼. 너무 많이 배경음악이 나온다든지 너무 크게 나온다든지. 왜 이렇게 열심히 얘기하니? <laughs> 어쨌든 아 너무 요즘 사실 되게 주말 내내 엄청 좀 위축돼 있었는데 그거 하나 약간 별들의 잔치를 보고 왔다고 기분이 업됐어요. 재밌었어. 친구 덕분에. 그 친구가 여러분 진짜 사람 인연이라는 게 그 저한테 나의 눈부신 친구 책 소개해준 친구예요. 독서 모임에서 만난 모임장. 제가 그걸 너무 재밌게 읽으면서 둘이서 서로 막 그거에 대해서 막 얘기하면서 확 친해진 거죠. 어, 그리고 생각하는 것도 잘 맞고 그래서 따로 이제 밥도 먹고 그러면서 또 그 친구가 사실 그렇게 친하지 않은 사이였는데도 그때 저희 엄마 장례식에도 와주고 그러면서 뭔가 이렇게 음, 막 꼭 엄청 가까운 절친이 아니어도 이 나이가 되니까 그냥 적당한 거리에 좀 느슨한 관계지만 그래도 참 때때로 있어줘서 고마운 그런 관계가 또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 인연이라는 게 참 모르는 거다. 오늘 아침에도 참 되게 기분 좋은 일이 있었는데 이건 과자 먹으면서 얘기해야겠다.
상큼하고 깨끗한 아침의 향 바라보며 커다란 숨을 쉬는 드높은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눈 비비며 빼꼼히 창밖을 내다보니 삼삼오. 얘, 너 너무 예쁘게 생겼다. 통통하니 귀엽다. 어머나, 귀염이. 어머, 근데 너 너무 예쁘게 생겼다. 어머머.
엄마야. 여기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동네 카페예요. 여기는 음료를 시키면 떡을 주세요. 왜냐면 여기가 옛날에 떡집이었었거든. 너무 맛있어요. 떡이 포슬포슬하니 여기 있으면 뭔가 괜시리 마음이 편안해져요. 막 되게 인테리어가 엄청 예쁜 곳은 아닌데 뭐랄까 되게 작고 개성이 강하달까요? 이 카페에는 특별한 게 있는데 만화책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가만 보니까 만화책 컬렉션이 보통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한테 만화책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했더니 알고 보니까 사장님이 과거에 애니메이터셨대요. 프랑스 만화를 그리셨대요, 직접. 그래서 어쩐지 이게 예사롭지가 않더라고요, 컬렉션이. 옛날에 궁 진짜 좋아했는데.
이렇게
얘네는, 어이구, 얘네는 얼마예요?
요거는 저게 뭐라 키로에 저게 삼만 오천 내가 삼만 삼천 원 드릴게.
삼만 오천 원, 삼만. 어떡해, 나 이렇게 살아있는 거 처음.
어, 아직 아직 덜 팔딱거리네. 위아래를 좀 뒤집어야겠지?
너무 맛있다. 안녕.
한 손으로 받아?
이 머리들 해줘봐.
그렇지. 둘. 열 개만 해주세요. Up. 그렇지. Up. 오케이.
그래?
어.
그 가수는 따로 있어.
이거 이 미션으로 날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어, 박편 크림빵 갖고 왔는데 빵을 뭐 저렇게 많이 갖고 왔지? 집에 갈 때 가져가려고.
너무 맛있어! 어!
그 위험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코스트는 저희가 가격대에 대해서 해놨고요.
최현석 셰프 진짜 싫어요. 안성재 셰프가.
빵을 많이 파는 것보다 기본적으로 이분들의 소비 성향으로 매출을 많이 올릴 수 있는.
<laughs> 둘이 진짜 안 맞아. 한 명은 자본주의 세상을 너무 잘 알아. 근데 한 명은 본질은 무엇인가. 하지만 최현석 내가 매출 일 위를 할 것이다. 아, 둘이 너무 다른 게 너무 웃기다. Baby, close to crazy. Can we get back to the way it was? 잔디 깎는 소리가 엄청나죠? 근데 저는 이 소리를 그렇게 나빠하진 않아. 저 그때 설화수 행사장 갔었을 때 선크림 없어가지고 반 잘라서 썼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번에 완전 쟁여놓으려고 여기 듀이트리 거 이렇게 샀어. 이거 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 선크림. 나 이거보다 더 좋은 선크림을 못 찾겠어. 이게 화장도 되게 잘 먹고 백탁도 없는데 톤이 되게 자연스럽게 밝혀지거든요. 아우, 시끄럽다. 제가 여기가 다 써가지고 다른 브랜드 거를 며칠 썼는데 약간 그 톤업 기능이 들어가 있으면은 약간 뭔가 파우더리한 느낌이 좀 나더라고요. 그러면서 약간 매트해. 근데 저는 그게 안 맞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되게 은은하게 촉촉함이 계속 가는 것 같아. 단종될까봐 무서워. 이거 계속 내주세요, 제발. 초록빛이거든, 살짝. 톤업이 근데 너무 자연스럽게 된다? 어, 벌써 자연스럽게 됐어. 이렇게. 어때요?
야, 미쳤다, 오늘.
Mm-hmm.
야, 미쳤다.
Come on, soft, turn the key and cool her off.
우와, 진짜 멋있다.
Push the pause for relief. Free pass, you don't even have to ask to be the cat in the sun. Someday I will see the whole deal through. Today I've got better things to do. Okay, to leave a little bit undone and be the cat in the sun.